원래 오늘 네.
내년 출발하는.
아니 우리 짬판 리치워크 가려고 택시 타고 거기 앞에 내렸는데 근처에 스타벅스 있다 해서 지금 미친 듯이 걷고 있어요. 이게 지금 이렇게 스타벅스 갈 일이야? 아 더워. 아 스타벅스. 아를 먹어야겠다며. 아 진짜 더워. 아 이쁘다. 텀블러. 발리. 이쁘네. 이게 너무 이쁘다. 색깔. 이것도 이쁘다. 근데 노란색이 진짜 이쁘다. 여보 봐봐. 나 어울려?
아, 전혀 안 없어. 내 힘줘.
나한테 어울리는 것 같은데.
음료수 뭐 마실 거야?
얼굴 봐.
음료수 되게 많다.
아, 나 지금 머리 감고 나왔는데.
네.
저거 시켰어요. 요거. 라즈베리 아이스 밀크.
아하, I'm sorry. 더 줬네.
어?
아, 돈이 어렵네, 여기가.
돈을 더 줬어?
덜 줬어, 돈을.
우리 남편은 <laughs> 항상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랑.
이거는 라즈베리 밀크 캔디.
아, 진짜 너무 좋다.
네.
너무 행복하다. 와, 진짜 너무 행복하다.
아이스크림을 얻었어요.
와.
바닐라 아이스크림. 맛있을 것 같아. 행복해?
아, 너무 좋아.
이거 앞에 가게도 이쁘다 근데.
진짜. 너무 좋아.
근데 이거 한국에 없는 메뉴인 것 같지? 이거 한국에서 못 본 것 같은데?
응. 응. 아니, 아니, 쓴 이거 여셔서 이걸 먼저 퍼먹는 거예요, 아이스크림을.
그렇게 아니 그냥 먹고 싶은데.
숟가락으로.
아
일단 여세요. 일단 여세요. 일단 뚜껑을 여시고요.
너무
빼세요. 예. 빼시고, 일단 아이스크림 이렇게.
저기 <laughs>
아이스크림 딱딱해요. 오!
맛있어?
너무 흔한 맛이에요.
이거 맛있다.
자기가 좋아하는 맛이다. 그래? 먹어볼게요.
되게 달아.
근데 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맛있어.
진짜 맛있어.
어, 나오네. 자, 어?
비켜봐. 아이씨. 이제 짬판 리치워크.
자.
여기서 요렇게.
아, 정말 잘생겼어, 그지?
와, 장난 아니야. 진짜 자연의 위대함과 웅장함을 느낄 수 있는 발리 진짜 최고인 것 같아. 우리 남편은 발리.
나는 솔직히 방콕이 더 좋은 것 같아, 아직까지는.
아니, 방금.
방콕에서 조금씩 놀면서 먹는 게 좋은 것 같아. 여기 음식, 좀 so so.
너가 더 쏘쏘. <laughs> 좀 언덕 트레킹 코스인데 좀 힘들긴 하다. 지금 11시 44분, 거의 12시거든요. 와, 제일 절정으로 더울 때. 더워서 힘들고.
와, 너무 더운데요?
그러니까 오전에 왔어야 된다니까. 뻥 뚫려서. 와, 그늘이에요. 그늘도 나오면 좀 시원해. 자꾸 내 몸에 뭔가 벌레 붙는 듯한 느낌이 들어. 안녕.
강아지야, 강아지야.
너도 하이킹 중이니?
안녕?
덥지? 물. 물. 우와, 나 진짜 여기 자꾸 동물들이 동상처럼. 여기 되게 유명한 스파인데 예약을 못했어요. 완전 다 풀 부킹. 아, 여기 진짜 가보고 싶은데. 그냥 혹시 모르니까 물어라도 보려고요. 리셉션 이렇게 표시되어 있고 진짜 이쁘다. 스파라 써있잖아 저기. 카르사. 되게 대박인 카페를 찾았어요. 식사를 할 수 있는 음식점, 수영장도 할 수 있는.
비싸네.
여기 진짜 대박인 포인트를 찾았어. 리조트하고 같이 있는 음식점인데 여기 진짜 좋다. 저기 막 다 보이고 난리 났네. 너무 이쁘다. 비가 와. 와. 오늘 일정이 너무 안 좋아요.
사람 많아.
Hello. 아, 여기 있네. 클래식. 와플로. 클래식 one scoop으로 가자.
그래. <laughs> 봤어.
아이, 씨부랄 거. 이렇게 먹는 거 맞아?
어, 그렇게 먹는 거야.
야, 이게 어떻게 뿌리는 거야, 이거? 이거 뿌려 먹는 거야?
나 잘 그런 거 같아. 설탕 아니야? 저거 설탕.
응, 시원히 먹는 물 다 뿌려서 줘야지.
여기 리암리암 맛집이라는데 저희는 못 먹었어요. 한글 보니까 반갑다. 몽키 포레스트 근처. 어, 저기도 있다. 여보, 여보. 원숭이.
공이 많다, 공이 많다, 있어.
여기 초콜릿.
이거는 팝콘?
팝콘.
아.
우리는 이거 샀어요. 153K. 어때? 맛있어?
아, 진짜 내 스타일 아니다. 이건 최악이다.
괜히 시켰어?
응.
<laughs> 오늘 우붓 시장에서 돌아다니면서 산 것들, 그립 쪼리, 그리고 시장에서 산 바지, 우리 애기 옷 원피스, 그리고 이거 일립스 헤어 오일 통이랑 이렇게 낱개로 된 거, 그리고 센사티아 이거는 바디로션, 립밤, 그리고 사롱 2개 샀고, 그리고 여기는 꾸르테 초콜릿이라는 데인데 좀 비싸요. 한 15,000원 정도? 한 14,000원 정도인데 진짜 너무 맛있어서 안 살 수가 없었어요. 버터피넛 맛, 버터피넛 맛. 다른 것도 좀 살까 했는데 너무 비싸서 그냥 이거 하나만 사서 저희끼리 먹기로 했어요. <laughs> View 죽이네. 피나콜라다. 와, 대박이다. 카메라에 안 담겨서 너무 아쉽다. 너무 야채 코너에 야채가 많지가. 이런 것도 있었네. 이런 것도 있었네.
이거 초코 아니야?
아니, 먹는 거야. 여기는 인도네시아 전통 간식거리 같은 게 이렇게 있어. 안에 코코넛이 들어있대요. 이것도 맛있을 것 같은데? Contain gluten이라고 하니까 뭔가 먹기가 조금 그러네. 괜히. 이건 mie ayam이라는 인도네시아 전통 음식인 것 같은데 이따 밖에서 먹질 않을 거니까 이렇게 조식에 있을 때 한번 먹어보는 것도 맛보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치킨. 아, 이게 치킨이라 들었다 그랬나? 이건 beef 같은데. 그리고 noodle, 그리고 국이 있어서 국이 ayam이에요. 어저께 bakso ayam 먹었는데 살짝 좀 삼계탕 국물 맛이 났었거든요. 이것도 그런 걸 수도 있어. 우리 남편 맨날 이런 것만
초콜릿이 꾸덕하니 맛있어요.
진짜. 그래, Sunny Side Up은 안 와? 제일 빨리 <laughs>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진짜.
이건 gluten free. 그래서 가져와 봤어요. 내가 여보 맛보라고도 가져왔어. Yes. Yeah. Thank you. 헤헤헤. 요가 끝나고 이제 저는 수영복을 갈아입고 수영장으로 가려고 방으로 가고 있습니다. 진짜 nice했던 수업이었어요. 여기는 한국이 아니니까 브라탑만 입고 했어요. 과감하게. 외국에선 좀 과감해도 되잖아. 얼굴 집어넣어. 와우. 햄버거, 햄버거. 개미가 너무 많네. 그냥 손으로 먹을래. 왜 안 뜨겁지? 얼마지?
4만 원.
돈 생각나게 만드는 맛인데.
맛없지?
응. 아, 들어오지 말라고.
개미랑 원래 먹는 거야. 동남아 쓰면 개미랑 같이 사는 생각해야지.
먹긴 싫어. 개미를. 싫어. 참치 냄새가 난다고. 저리 가라고. 나 참치야.
맛있어?
응.
나도. 안 먹을래. 응?
패티 냄새 나서 못 먹겠어.
괜찮아.
진심이야.
빨리 먹어, 그러면.
맡아봐.
아, 뭔 냄새냐, 이거?
아, 맛없다. 못 먹겠어. 안 먹을 거지?
왜 또? 알았어?
와, 대박이야. 여보, 이거 어떡할 거야? 우리 개미 달고 가겠는데? 숙소는 이렇게 에이스틴 귀여운 호텔이에요. 우리 짱구에서의 숙소. 여기는 이제 시내랑 바로 가까워서 걸어 다닐 수 있어요. 와. 오. 오, 생각보다 되게 괜찮은데? 여기는 하나로 한 7만 원 정도 되는 방입니다.
10만 원이야, 10만 원.
10만 원? 아, 그래? 그리고 저기 바로 바다가 보여요. 너무 이쁘다. 너무 괜찮은데? 어머. 아, 우붓시장에서 샀는데 너무 마음에 드는 바지. 엄청 시원하고, 아, 좀, 왜, 슝, 슝.
빨리 오세요.
엄청 시원해요. 한국 갈 때 하나 더 사가려고요. 아유, 아, 알았어.
빨리 나오세요, 아줌마.
제가 제일 와보고 싶었던 페니레인에 왔어요. 이게 간판인 것 같아요. 와, 진짜 예뻐.
진짜 예뻐요.
짱구 좋다고.
그래.
신났다.
그래. 여기 핫플이랑
먹자, 이제.
막 데미무어 뭔가 섹시 건강미 있는 그런 여자들 있잖아.
먹자 좀.
먹어.
와.
이렇게 빨리 나올 줄 알았으면 기다렸다 같이 찍을 걸.
먹어도 돼요?
먹어요. 예쁜 sunset. 인짱구. <laughs> 라브리사. 라브리사. 들어가는 길. 핫한 언니들. 여기 라브리사. Sunset을 보기 위해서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초콜릿? 아, 아, 소금.
어, 소금.
소금 달달한 거. 어, 먹어도 되지? 먹어도 돼?
에스프레소. 이렇게 하고 얘는 scallop 관자를 시켰습니다. 슈.
와.
어, 괜찮다. 이거 되게 상큼해.
응.
이게 뉴욕 뭐였지? 뉴욕 뭐였지?
이거 슬리퍼.
아, 뉴욕 슬리퍼라는 칵테일. 이거 하나에 3,000원이에요. 완전 한국 물가예요.
이거랑 여기.
와, 이거 거의 한 13,000원 정도. 관자 요리예요. 씨, 짜증나.
어디로 가려고?
아, 이쪽으로 해야 돼.
너가 반대편 손을 휘저어야 이쪽으로 오지, 바보야. <laughs>